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으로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이더라. 같이 읽습니다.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아멘. 네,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하늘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함께 기도하며 감사합니다. 네, 새벽이 참 많이 쌀쌀해졌지요. 건강, 감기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린 계속해서 예루살렘에서 사역을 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오셔서 다른 그 어떤 곳이 아니라 성전을 살펴셨고 성전을 성전 중심으로 또 사역을 지금 시작해 가신 걸 보게 됩니다. 특별히 이스라엘에게 성전은 그들의 신앙과 삶의 중심이었음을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누렸죠. 하나님과의 관계를 경험했었죠. 하나님의 용서와 임재와 도우심을 성전을 통해 약속받았고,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흥망성쇠는 성전과 긴밀하게 연관되어 있었습니다. 성전이 그 제 기능을 하지 못했을 때 이스라엘은 망하는 쪽으로 갈 수밖에 없었고, 성전이 제 기능을 할 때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서 흥할 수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성전이 이스라엘의 존재의 상징이었던 것이죠. 우리가 어제 봤던 내용, 그런데 성전의 형편은 마치 저주받은 무화과 나무와 같은 처지에 놓여 있음을 우리가 계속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 이유가 왜 그랬습니까? 잎은 무성한데 열매는 없었죠. 그래서 어제 본문에 봤던 것처럼 잎이 무성하다는 말은 열매가 있어야 됨을 말하는 겁니다. 무화과 나무 특징이 그렇습니다. 무화과 나무가 한 3, 4월에 이른 열매를 맺기 시작하는데 그 열매를 맺고 나면 잎이 무성해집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있을 줄 알고 갔는데 없었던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나중에 수확할 수 있는 수준의 열매는 후에 맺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무화과나무의 저주받은 현실이 바로 이스라엘의 모습이었던 거죠. 무성한 잎처럼 제사와 절기가 수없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열매는 없었던 겁니다. 그때 열매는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모습이 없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그 열매 없는 모습이 무엇보다도 성전 내부에서부터 벌어지고 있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성전에서 보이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예수님의 행동들, 어떻게 보면 좀 가격해 보이는 이 행동들, 뭔가 분노에 붙들려 있는 것 같은 이 모습들은 무화과 나무로 상징되었던 그 저주받을 수밖에 없었던 나무로 상징되었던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 구체적으로 임할 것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여기서 중요한 거 한 가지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들이 분명 우리 가운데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세상 말로 구라가 아니라는 겁니다. 아직 때가 되어 우리 가운데 나타나지 않았으니 뭐 그냥 그런 일이겠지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베드로 사도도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 어제나 오늘이나 하늘이 늘 똑같은데 뭐 예수님이 온다 그러노 라고 말하는 자들이 있는데 그러면 안 된다 했던 것처럼 분명 하나님은 약속대로 신실하게 일하신 분이시고 그것이 구원이든 심판이든 반드시 열매 맺게 하신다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 의지가 오늘 예수님이 성전에서 보이셨던 이 행동에서 보이시는 겁니다. 우리 15절 말씀 그럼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꾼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성전에 가셔서 하셨던 행동들을 보시면 우리 너무 잘 알고 있는 내용인데요. 매매하는 모든 자를 내쫓으셨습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으로는 돈 바꾼 자들, 환전하는 사람들이었고 또 비둘기 파는 자들, 제사의 제물을 파는 자들을 지금 쫓고 계신 것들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특별히 이 성전의 의미는 성전 마당을 말합니다. 이스라엘이 이제 성전이 건물로 지어진 성전에 두 가지 성전이 있었는데 바로 넓은 의미에서 성전은 그 마당을 말합니다. 성전의 마당. 이거를 여기까지는 이방인들이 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름을 이방인의 뜰이다, 이방인의 마당이다 했던 것이죠. 그러나 이방인이 들어갈 수 없었던 좁은 의미의 성전은 거기서 제사가 드려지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 성전이라고 하신 이곳은 제사를 드리는 현장이라기보다는 마당 뜰에서 이루어진 일이라 보시면 됩니다. 매매하는 자들이 성전 마당까지 왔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곳이 원래부터 이렇게 물건을 사고 파는 어수선한 곳이었는가, 복잡한 시장과 같은 곳이었는가 할 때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원래는 성전 안에 성전 마당까지 들어오지 않았고 성전 오는 길 연목에, 길목에 감람산 그 지역 안에 조그만하게 환전하는 곳과 재물을 파는 곳을 마련해 줬던 겁니다. 그러니까 배려 차원에서 편의를 받는 차원에서 마련했던 게 어디서 어디까지 들어온 겁니까? 성전까지 들어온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익이 되니까. 거기에는 아무래도 언제부터인지는 시점이 어디 정확하진 않지만 분명 제사장들이 큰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성전을 관리하는 자들이, 책임자들이 상인들과 결탁해서 이익을 맺다 보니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필요가 본질을 대체하게 된 것이죠. 우리 가끔 잠시 배려 차원에서 했던 것들이 원칙인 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코로나 시기를 맞으면서 사실은 온라인 예배는 대체였고 대신이었고 편리였죠. 그런데 이것이 어느새 오늘 우리에게 본질이 돼버렸고 이게 원래 그런 줄 알게 되는 것처럼 당시에도 이런 모습이 있었던 것입니다. 잘 알고 계신 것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 드리러 갈 때 두 가지를 했어야 됐습니다. 그 첫 번째는 율법에 명한 대로 각자의 형편에 맞게 제사의 이름에 맞게 제물을 준비했어야 됩니다. 제물을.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성전이 유지될 수 있도록 성전세를 내야 했습니다. 반세겔의 성전세를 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당시에 사람들이 유통했던 화폐는 로마 화폐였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에 이 돈을 낼 수 없었던 겁니다. 왜냐하면 이 로마 화폐 동전에는 로마 왕의 얼굴이 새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그때 말 때 가이사의 것이란 말이 그 동전에 새겨진 가이사의 형상을 말하는 거예요. 그거를 하나님께 드릴 수 없다. 이 얘기를 하셨던 거죠. 또한 이 제물은 가까이 사는 사람들은 상관이 없는데 멀리서부터 오신 분들이 문제인 거예요. 디아스포라 그러죠. 흩어진 유대인들이 절기를 따라 예루살렘으로 순례하며 올 때에 제물과 같이 오면 당연히 제물은 오는 거리만큼이나 편안하지 않았으면 스트레스를 받든지 온전할 수 없었고 흠이 생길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가까운 곳에 제물을 살 수 있는 시장을 만들어줬고 또한 돈을 바꿔주는 환전시장이 열렸던 겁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이익이 되니까 어느새 어디까지 들어왔다고요? 성전 마당까지 들어온 겁니다. 그러면서 성전이 어느새 종교 비즈니스의 현장이 돼버린 거예요. 이런 모습들은 오늘 한국교회에서도 여러 모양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직분을 가지고 헌금이라는 명분으로 돈을 어마어마하게 받아낸다든지 또 그것을 교회 예산의 이익의 수단으로 삼는다 등등 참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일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당연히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게 뭡니까? 심리적으로 매매하는 자들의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좋은 자리, 좋은 목, 소위 그걸 뭐라 그러죠? 프리미엄. 특별한 자리를 찾았던 겁니다. 또 이것을 가지고 장사를 했던 게 제사장들이었던 겁니다. 제사장들은 큰 돈을 받고 큰 돈을 낸 사람들에게 좋은 자리를 내줬던 거죠. 매매하는 상인들은 제사장들의 비호 아래서 성전 마당에서 또 폭리를 취했고 제사장들은 아무 말 하지 않았던 겁니다. 왜요? 그만큼 자신들에게 이익이 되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폭리를 취하다 보니까 제사장들에게 바친 돈만큼 이익을 얻어내려면 당연히 이 사람들도 환전세를 엄청 올렸을 거고 또 제물도 비싸게 팔았을 겁니다. 문제는 뭐냐면 아무리 가까운 곳에서 건강한 제사의 제물을 가지고 와도 검열을 할 때 걸러낸다는 겁니다.
흠을 지적하는 거죠. 야, 얘 눈이 좀 이상하다. 아, 얘 발이 좀 이상한데? 그러면서 반드시 성전 마당에서 파는 제물을 사도록 했던 것입니다. 이런 모든 일련의 모습들이 지금 예수님 보시는 성전 마당에서 펼쳐지고 있었던 겁니다. 얼마나 예수님 보실 때 안타까우셨을까요? 두말할 필요 없이 이런 모습들은 우리가 느껴도 좀 한심하게 와닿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기대하셨던 모습은 분명 아닙니다. 그래서 17절까지 말씀하십니다. 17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여기서 여러분 강도의 소굴이 되었다라는 말씀을 우리는 딱 얼핏 이해할 때에 이렇게 거룩한 성전까지 와서 이익을 취하는 인간의 욕망이 여러분 떠올릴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 강도의 소굴, 그 의미가 맞습니다. 어느새 도둑질하는 곳이 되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강도의 소굴이란 말이 예레미야 7장의 말씀에 나오는데요. 이 예레미야 7장에서 이 강도의 소굴의 의미는 뭐냐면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도둑질을 해도 편안한 곳이 되었다. 그러니까 단순히 뭘 훔치는 것만이 아니라 탐심이 펼쳐지는 것만이 아니라 그래도 괜찮은 곳이 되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장 문제가 뭡니까? 우리 안에 끊임없이 욕망이 있고 탐심이 일어나고 우리 자신을 위한 유익을 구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이 일어납니다. 죄의 욕망이 일어난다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 그게 편안해지는 게 문제인 거죠. 그래도 괜찮아지는 게 문제인 거죠. 그런 의미에서 강도의 소굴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7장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7장 10절 11절인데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무슨 말입니까? 그 모든 가증한 일을 하고도 성전 와서는 다 용서받은 것처럼 스스로를 여기고 편안해지더라는 겁니다. 그걸 뭐라고 말하냐? 강도의 소굴. 그러니까 강도의 소굴이란 말은 강도들이, 여러분 우리도 우리 집이 편하세요? 호텔이 편하세요? 하루 이틀이지 가장 편한 곳이 어디죠? 우리 집인 것처럼 도둑이 와서 편한 곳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도둑의 소굴이란 말이 도둑이 와도 제 집이니까 편안한 곳이 되었다. 여러분 교회가 연약한 인생들, 죄인들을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곳이 돼야 되지만 가증한 일을 행함에도 불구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앉아있는 곳이 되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신들의 죄가 드러나서 가슴 아파해야 되는 곳이 되잖아요. 슬퍼해야 되고 괴로워해야 되고 고통스러운 곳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야 하나님 주신 위로가 위로가 되는 거죠. 그런데 어느새 죄를 지어도 편안한 곳이 돼. 그게 뭐냐? 도둑의 소굴이에요. 도둑이 지집이 편하듯 교회가 어느새 죄인들이 와서 죄를 죄 용서를 구하지 않아도 회개하지 않아도 편한 곳이 되었다. 이게 바로 당시의 성전의 큰 문제였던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예수님의 지적하셨던 말씀이 뭡니까? 그렇게 강도의 굴혈이 된 그 소굴이 된 성전이 원래는 뭐였다는 겁니까? 17절 말씀 다시 보시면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이 무슨 말입니까? 기도하는 집이라는 포커싱보다 더 중요한 초점은 만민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방인들은 그 성전 마당까지밖에 올 수 없었습니다. 성전 안으로 예배하는 데까지 못 왔던 것이죠. 원래 성전의 디자인은 모든 열방인, 이방인들도 올 수 있는 곳이 되어야 했습니다. 근데 어느새 이스라엘 백성들만 위한 예배의 장소로 고착되어던 것이죠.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곳이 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본질인데 그렇지 않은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성전의 그 원래의 디자인대로 회복하시기 위해서 이 지금 성전을 이렇게 대하고 계셨던 겁니다. 단순히 종교적인 어떤 이익을 취하고 있는 인간의 탐욕만을 보신 게 아니라 성전의 원래의 기능대로 만민이 어느 때나 와서 누구든지 와서 주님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곳이 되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게 됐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지금 예수님이 하시고 있는 이 과격한 행동은 단순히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의 분노에 붙들린 모습이 아니라 자신의 메시아로서의 사역의 본질을 성전과 연결시키고 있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보여지는 성전이 이제는 허물어질 것이고 보이지 않는 성전인 주님 안에서 이루어진 참된 성전인 교회가 세워질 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 이 오늘 성전의 이 예수님의 이 행동들을 우리는 보통 성전 정결이라고 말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성전 척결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하시는 모든 엎으시는 행동은 청소하는 정도가 아니라 너희들이 보고 있는 눈앞의 성전은 무너지고 내가 새로운 성전을 세울 것이다. 그게 십자가로 이루어질 것이다. 이걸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자신의 희생으로 이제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의 현장을 성전의 기능을 하는 곳을 자신의 희생으로 자신의 몸으로 만드시겠다라는 겁니다. 보이는 성전은 허물고 참된 성전인 교회를 자신의 십자가의 희생으로 세우시겠다라는 어떻게 보면 퍼포먼스, 선언, 메시아로서의 앞으로 하실 일의 분명한 방향성을 오늘 성전에서 보이신 이 과격한 행동을 통해 나타내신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단순히 성전 청결이 아니라 성전 척결이었던 것입니다. 이걸 볼 수 있는 말씀이 요한복음에 나옵니다. 우리 요한복음 말씀 읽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장 19절에서 21절입니다.
요한복음에 나온 성전을 똑같은 사건이 예수님 사역의 초기에 있었음을 보여주는데요. 19절부터 21절 한번 읽겠습니다. 읽고 마무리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일으켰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아멘. 그러면서 예수님의 이 모든 성전을 이렇게 심판하시는 행위들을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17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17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 한 것을 기억하더라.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 무슨 말입니까? 성전의 원래의 모습대로 모든 사람이 기도하는 장소로 만드시기 위해 하나님의 그 열심을 따라 예수님은 십자가의 희생을 치르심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것은 인간의 어떤 죄와 저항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열심을 따라 모든 주의 백성들을 만날 수 있는 은혜의 현장을 예수님을 통해 이루실 것을 지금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단순히 그러기에 과격한 행동이 아니라 메시아로서의 주어지신 그 사역의 목적을 반드시 이루겠다라는 그 예수님의 의지가 오늘 성전에 행하신 이 행동들에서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뒤엎고 내쫓는 것만 보시면 안 됩니다. 왜 그렇게 하셨냐는 거죠. 왜요? 그 모든 걸 헐고 내가 새로운 성전이 되어 너희를 끌어안겠다. 유대인들만의 예배의 처소가 아니라 모든 민족의 예배의 처소로 내가 만들겠다. 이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이제 예수님이 성전 되심 안에서 예수님을 보신 우리 모든 인생들은 이제는 건물로서의 성전에 벗어나 어디서든지 언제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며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예배할 수 있는 은혜의 자리에 있게 되었음을 오늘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 다시 한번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성전이신 예수님을 보신 우리의 삶이 이제 어떠해야 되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무슨 말입니까? 일주일에 한번 교회 가는 그곳만이 성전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가 성전됨을 기억하며 그곳이 예배의 자리가 되고 그곳이 하나님을 찾는 자리가 되고 그곳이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약속받은 이 은혜를 우리는 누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성전을 단순히 청소하시기 위해 이 행동을 보이신 게 아닙니다. 이 분노에 가까운 과격한 행동에서 무엇을 보셔야 됩니까? 하나님을 찾지도 구하지도 예배하지 않는 메마른 심령 속에 성전을 만드시겠다라는, 우리를 구원해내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의지를 보셔야 됩니다. 단순히 뒤엎는 건 보시면 안 됩니다. 이 본문을 보고 어떤 분들은 개혁의 칼날을 들고 교회를 뒤집어 엎는 것만 생각합니다. 아니요. 원래 이 성전 청결로 알려진, 아니 원래는 성전 척결인 이 모습은 내가 보여주는 건물을 헐고 보이지 않는 성전 만들어 너희 모두를 끌어안겠다. 사실 이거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뭐만 보죠? 뒤엎고 내쫓고 그것만 봐요. 오히려 이 성전 척결은 하나님이 우리를 놓치시지 않겠다는 열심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요한복음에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예수님을 삼켰다. 말씀의 본의를 따라 본다면 우리에게 얼마나 은혜가 됩니까? 끝없이 저항하고 밀어내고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라는 그 의지를 가지고 버티고 있는 우리의 심령에 성전을 만드시겠다고, 우리 안에 예수님이 오시겠다고, 그래서 영원히 우리를 성전 삼으시겠다고. 이제 너희가 어디 가서 예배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너희 삶이, 너희의 존재가, 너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이야기가 이제는 하나님 앞에 드린 예배가 될 수 있다고. 예, 너무 좋잖아요. 일주일에 한 번만 와야 되는 매여 건물에 매인 신앙이 아니라 이제는 여러분이 눈물 흘리고 살아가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장소가 되기 위해 성전에 이렇게 과격한 행동의 열심으로 예수님이 십자가를 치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단순히 뒤 없는 걸 보시면 안 됩니다. 그 중심에 참된 성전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실 주님의 의지를 보셔야 됩니다. 이제는 보이는 건물에 매이지 말아라. 내가 성전되어 너희를 하나님 은혜, 만나는 은혜의 자리로 초청한다. 그걸 이루기 위해 오늘의 이 모습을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종교 지도자는 뭐만 봅니까? 자신들의 이익만 봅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죠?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그 생각을 합니다. 이런 안타까운 현실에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비춰보면서 혹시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들이 어마어마한데 내 이익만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행하신 일들을 거부하고 있지 않는가. 다시 한번 돌아보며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 겸손히 우리 살필 수 있는 은혜가 있으면 좋겠고, 무엇보다도 성전된 우리를, 성전이신 예수님 모신 우리가 이젠 성전이 되어 언제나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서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는 이 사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이 사실, 이 사실이 고맙고 감사하고 귀하게 여겨지시는, 그래서 그걸 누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모든 성도님들을 위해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10장입니다. 찬송가 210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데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아멘. 우리 이 시간 또 주신 하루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신 것 감사하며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어느새 하나님만 예배할 그곳이 강도의 소굴이 되었습니다. 이때 강도의 소굴은 단순히 인간의 탐심으로 장사만 했다, 이익만 취했다 이 말이 아니라 죄를 지어도 편안한 곳이 되었다는 겁니다. 가장 안타까운 모습이겠죠. 주안의 교회가 이 땅의 교회들이 말씀 앞에 거룩함을 회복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한 예수님의 이 과격한 행동은 단순히 분노에 불떠진 모습이 아니라 보여진 이 제한된 성전의 이 안타까움과 한계를 깨뜨리고 이제 예수님의 그 희생으로 십자가로 새로운 성전 지으셔서 성전이신 예수님 안에서 이제는 유대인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이 땅에 생명 있는 모든 인생들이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은혜의 자리로 초청하시겠다는 의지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열심에 붙들린 이 예수님의 모습에서 우리에게 하나님 그 나라를 주시고자 하는 주님의 마음을 읽어내게 됩니다. 사랑하는 주 안의 가족 여러분, 우리가 주 안에 있음이 얼마나 소중하게 여겨지고 계신지요. 다시 한번 우리가 주님 안에서 언제나 어디서나 주님을 찾을 수 있고 만날 수 있는 이 복된 성전됨 안에 있음을 기뻐하면서 누리는 신앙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주 안의 공동체가 계속해서 복음의 진전을 이루는 공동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한 영혼을 더욱 기꺼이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자녀 세대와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모든 예배와 만남 또 목장 가운데 은혜 있도록 섬기시는 우리 목자 목녀님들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 이제 함께 등록하시고 함께 걸음을 걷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한마음 한뜻 되어서 한 물결 이루어 주안의 공동체가 영원 구원한 일에 하나님 나라 세워간 일에 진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울산 땅에 세우신 교회들을 붙들어 주시도록 기도하시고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각자 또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신 뒤에 오늘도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구원하심 안에서 이 시간 오늘 하루도 허락하신 한 날을 맞이하게 됩니다. 성전을 청결케 하신 모습에서 우리의 모난 모습을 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하나님 백성 삼으시고 이제는 우리 안에 성전을 허락하심으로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생명 주시고자 오늘 이렇게 또 성전을 향한 모습을 보여주셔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 성전이 척결의 모습에서 하나님 새로운 성전을 지으시겠다는 이 의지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우리가 이제는 보여진 건물에 매어 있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언제나 어디서나 주님을 찾는 신앙 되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죄를 지어도 편안한 곳이 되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거룩함이 임하여 회개하는 심령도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하심이 귀하게 여겨지는 하나님 그 은혜가 풍성하게 임하는 우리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말씀이 또한 말씀 전한 저의 삶이 말씀 앞에 어그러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세우신 자녀 세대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그들의 앞날과 그들의 하나님 아버지의 내일을 붙들어 주시고 그들의 하루하루를 주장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주 안에 공동체를 붙들어 주셔서 복음의 진전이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일이 하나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은혜를 더하여 주십시오. 사랑하는 우리 목자 목녀님들을 주장하여 주시고 일상과 일터와 삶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먼저 주의 나라의 의를 구하는 인생들의 약속하신 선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